자, 이천십칠 년 이 회 문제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 회 전기 기사 문제입니다. 자, 일 번은 환류 다이오드에 대한 설명이죠. 환류. 일단 환류 다이오드는 인덕턴스, 인덕턴스, 즉 인덕터의 병렬로 접속하는 다이오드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충전 전류에 의한 기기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환류 리액터를 인덕터에 병렬로 접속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어디에 필요한 겁니까? 인덕터는 유도성이죠. 유도성 부하에 필요한 거죠. 이 번이 틀렸습니다. 유도성 부하에 불필요한 게 아니고 필요한 게 된다. 그래서 일 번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순저항 불필요하죠. 그 다음에 환류 다이오드가 동작할 때는 출력 전압은 영 볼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부하 전류를 평활화 유지한다. 평활화라는 것은 안정하게 유지한다는 얘기죠. 안정. 자, 이제 문제 이 번은 삼상 변압기에 병렬 운전하는 경우 불가능한 조합은 뭐냐? 일단 불가능한 것은 델타 Y, Y 델타, 델타 Y, 델타 Y. 좌우지간 짝수로 나와 있는 델타 Y가 되면 다 이건 병렬 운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불가능한 것은 델타 Y, 델타 델타 이런 경우 홀수가 됐죠. 이럴 때는 불가능하다. 이게 답을 하나 찾는 방법이 되겠죠. 자, 이 번은 사 번. 자, 문제 삼 번입니다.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에 중간 변압기를 쓰이고 있는 이유가 아닌 건 뭐냐? 자, 우리 직권 정류자 전동기에 직렬 변압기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쭉 나와 있고, 하나는 아니죠. 여기 회전자의 상수가 감소한다가 아니라 회전자 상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나의 직렬 변압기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전압을 조정하고 정류자의 전압을 조정하고 상수를 증가하며 이상 온 속도의 이상 상승을 방지한다. 어, 어느 때? 경부하 시에. 그 다음에 시료의 건수비를 조정한다. 다 맞아요. 이 번만 틀린 답이에요. 자, 문제 사 번. 직류 분권을 무부하로 운전 중 계자 회로에 단락이 생길 때 발생하는 현상으로 옳은 건 뭐냐? 일단은 무부하 운전 중 계자회로에 단선이 생긴다. 계자. 즉 이런 계자회로가 이런 계자회로가 끊어졌다는 얘기야. 단선.
단선이 됐다는 것은 이 계자전류, 여자전류가 영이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요. 그러면 회전속도 N은 뭐 파이분의 상수가 있고 하나의 에, V 빼기 아이에이알에이라고 합시다. 그래요. 아이에이알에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전동기니까. 그러면 이게 영이라는 것은 또 자속이 영이라는 얘기야. 이 값이 영이 된다는 얘기야. 분모가 영이 되면 회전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이건 무한대가 돼버려요. 그래서 단선이 되면은 그만큼 위험한 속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여자, 무여자로 운전하면 위험 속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속도가 되어 위험하다. 사 번은 삼 번이 됩니다. 문제 오 번. 변압기에 있어서 부하와 관계없이 자속만 발생한다. 이거죠. 이걸 우리는 무부하라고 할 때, 자, 여기는 뭡니까? 하나의, 여기에 흐르는 게 여자전류야. 여자전류가 되고, 이 흐르는 자화전류, 이건 철손전류가 흐릅니다. 철손전류는 여기는 G라는, 예, 컨덕턴스가 되고, 여기는 서셉턴스 B에 흐르죠. 그래서 이런 코일 성분에 흐르는 자화전류가 흐르, 흐르는 값이 바로 여자전류의 가장 대표적인 거다. 그래서 자속만 발생시키면 이걸, 이런 전류를 무슨 전류라고 합니까? 예, 자화전류. 그렇죠? 자화전류라고 한다. 그래서 오 번은 이 번이 돼요. 자, 문제 육 번. 직류전동기의 규약 효율을 나타내는 식 중 옳은 건 뭐냐? 자, 우리 직류기에서 만약에 입력분의, 이렇게 입력분의 출력 곱하기 백을 한다라고 하면 이런 효율은 실측 효율이라고 그래요. 실측. 그러면 여기에 출력 플러스 손실이 되면 이것은 발전기가 되고, 여기 입력 대신에, 입력 대신에, 입력 대신에, 아, 죄송합니다. 입력 대신에 출력 플러스 손실이 되면 발전기가 되고, 여기 입력은, 입력은 그대로 놓고 입력에서 손실을 빼고 곱하기 백 하면 이것은 규약 효율의 전동기라고 하죠? 이 전동기야. 그래서 전동기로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다. 전동기는 사 번이 됩니다. 삼 번은 발전기의 규약 효율이야. 삼 번은. 자, 문제 칠 번. 정속도 전동기라고 볼 수 없는 건 뭐냐? 볼 수 있는 건 뭐냐? 자, 정속도는 자속의 변화가 없이 없으면 속도의 변동도 적은 거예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전동기가 타여자죠? 타여자. 다시 말하면 자속의 변화가 없으므로 예, 속도 변동이 적다. 이것을 우리는 타여자, 정속도의 가장 대표적인 게 타여자 전동기입니다. 그래서 칠 번은 이 번. 자, 문제 팔 번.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토르크가 큰 건 뭐냐? 이거죠? 기동 토르크가 큰 것. 반발 기동형, 반기, 반유, 콘기, 분기, 세코. 반발 기동형 가장 큽니다. 반기, 반유, 콘기, 분기, 세코 이런 순서죠. 그래서 팔 번은 일 번이 기동 토르크가 가장 크다. 자, 문제 구 번. 구 번은 우리 변압기에서 부홀지 계전기가 나옵니다. 이 부홀지 계전기는 다시 말하면 변압기에 내부 고장이 발생했을 때 하나의 경보도 울려주고 그리고 하나의 기기도 차단시켜주는 역할이 부홀지 계전기야. 그래서 변압기가 하나의 고장 또는 이상현상이 발생했을 때 경보와 차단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부홀지 계전기죠. 그럼 부홀지 계전기는 어디에 설치하느냐? 다시 말하면 부홀지 계전기는 변압기 주 탱크와 콘서베이트 사이에 부홀지 계전기를 설치합니다. 그럼 이런 것들은 다 뭐냐? 이런 것들은 다 기계적인 신호에 의해서 동작하는 거지 전기적인 신호에 의해서 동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구 번의 답은, 틀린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이 된다. 구 번은 이 번. 전기적 신호로 동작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기계적 신호에 의해서 동작한다. 자, 문제 십 번을 보겠습니다. 십 번에 자, 리액턴스 전압. 우리가 원래 뭐 회로 시간에도 배웠죠. 뭐 L에 뭐 디티분의 디아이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디아이. 이건 시간에 대한 전류 변화율을 나타냈을 때 이거 L이 되고 T를 우리가 주기라고 합니다. 그럼 전류의 변화율은 이 코일에 흐르는 전류에서 이걸 빼주는 거예요. 아이씨에서 마이너스 아이씨로 바뀌면 이 아이씨가 되겠죠? 그래서 이 리액턴스 전압을 낮추어서 좋은 정류를 얻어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걸 낮추려면 주기는 크게, 리액턴스 적게 해줘야죠. 자, 십 번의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문제 십일 번. 일반적인 전동기에 비해서 라이너 전동기, 뭐 리너 전동기에 대한 장점이 아닌 건 뭐냐. 그래서 리너 전동기는 원운동하는 게 아니야. 리너가 뭐야? 선형이야. 라이너, 라이너. 직선 타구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라이너. 직선 운동합니다. 물론 구조가 간단하고 신뢰성이 높다. 그리고 마찰을 거치지 않고 하나의 추진력을 얻어진다. 원심력에 의한, 원심력에 의한 가속 제한이 없고 고속을 쉽게 얻을 수 있다. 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기어, 벨트, 동력 변환 기구가 필요 없고, 맞죠? 여기까지는 직접 원운동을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직선 운동으로 얻어진다. 해서 십일 번에 사 번이 됩니다. 자, 문제 십이 번. 직류를 다른 직류. 우리 직류를 다른 직류로 바뀌는 게 바로 뭡니까? 초퍼죠? 초퍼. A, 디씨를 디씨로. 이걸 직류 초퍼 제어라고 하죠. 답 일 번이죠. 예. 그럼 여기서 만약에 에이씨를 에이씨로 바꾸는 걸 뭐라고 합니까? 뭐 컨버터가 있어, 컨버터. 컨버터. 에이씨를 에이씨로 바꾸는 것. 이런 가장 대표적인 컨버터가 사이클로 컨버터라고 있는데, 이 사이클로 컨버터는 주파수와 전압의 크기가, 크기는 전압의 크기까지를 다 바꾸는 하나의 교류, 교류, 하나의 전력 제어장치가 됩니다. 전압과 주파수를 바꿔주는 에이씨 전력장치가 사이클로 주파수라고 해요. 자, 여기서 직류를 다른 직류하면 초퍼가 된다. 십이 번에 일 번. 자, 문제 십삼 번. 와전류 손실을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설명한 과정 중 틀린 건 뭐냐 이거죠. 자, 먼저 와전류는 철심으로 흘러서 발생합니다. 맞죠? 와전류. 와전류가 철심에 흘러서 발생한다. 이게 와전류 손실이에요. 그 다음에 유기전압의 발생으로 철심에 와전류가 흐른다. 시변, 시시각각 변화되는 시변 자속으로 강자성체 철심의 유기전압을 발생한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사 번에 와전류 에너지 손실량은 전류 경로 크기와 반비례하는 게 아니고 그냥 비례하죠? 비례하게 된다. 그래서 십삼 번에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사 번. 주파수가 정격보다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동시에 전압이 정격보다 삼 퍼센트 상승. 주파수는 삼 퍼센트 감소. 그러면 주파수가 삼 퍼센트 감소하면 이거죠. 영 점 구칠의 F가 되겠고, 전압이 삼 퍼센트 증가하면 일 점 공삼에 이렇게 이런 전압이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결론은, 예, 철손은, 철손은 주파수하고 자속 밀도의 철손이 이렇게 된답니다. B하고 자속 밀도하고 그 다음에 아, 주파수하고 이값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관계를 갖는답니다. 이럴 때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물론 주파수는 영 점 구칠 에프가 있고 전압은 일 점 공삼이 됐는데 밀도에 대해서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전압이라는 게 뭡니까? 기전력은 뭐 사 점 사사 에프, 그 다음에 파이 엠, 뭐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거. 전압하고 주파수하고 밀도의 관계에서는 이건 자속은 자속 밀도 곱하기 면적이니까 이 값을 우리가 B라고 한번 넣어봐요. 자속 밀도 B, 비엠으로 놓읍시다. 비엠으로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놈과 이놈의 관계에서 비엠 값은, 비엠 값은 F분의 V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 식에서 F하고 비엠이 최대 자속 밀도가 전압과 비례하니까 이 값을 여기다 한번 넣어봐요. F분의 V의 제곱의 F가 됩니다. 결국은 철손 어떤 관계야? 이게 F제곱이 되니까 하나 약분하면 F분의 V제곱이 되죠? 자, 이 관계식으로 해서 뭘 구하면 되겠다? 이 관계식으로 해서 우리는 바로 철손 값을 구해주면 되겠다. 자, 여기서 한번 구해봅시다. 그래서 철손은, 철손 피아이는 자, 주파수가 영 점 구칠이야. 그리고 전압은 일 점 공삼이야. 다만 철손과 전압은 제곱에 비례하니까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 값을 계산하면 일 점 공구삼칠이 나와요. 일 점 공구삼칠이 나와요. 그래서 약 일 점 공구사, 일 점 일 점 공구사 해서 답은 약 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다. 그렇죠? 곱하기 백을 하면, 백을 하면 백구 점 사니까 약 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십사 번은 삼 번이 되겠다. 십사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오 번. 교류 전동기의 갭의 자속 분포가 이렇게 나왔네. 자, 최대 자속 파이 M, 극수 이, 그 다음에 A라는 병렬 회로수가 일, 전도체수가 이백, 회전수 알피엠이 천이백, 브러쉬 축이 자극축과 삼십 도라면 속도 기전력의 실효값 이에스가 얼마냐? 우리 원래 유기 기전력 이거 아닙니까? 육십 에이 피제트 파이 엔 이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이거요. 근데 여기에서 최대 자속이 나오면 루트 이로 나눠줘야 이 값이 실효치의 전류가 돼요. 최대 자속이 나오면 루트 이로 나눠야 실효치의 기전력이 됩니다. 이건 최대 자속이니까. 자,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수식을 한번 넣어봐요. 자, 루트 이, 육십. 병렬 회로수가 일이었죠? 일이고, 그 다음에 극수가 이에, 그 다음에 전 도체수 Z가 이백을 주었습니다. 이백. 그 다음에 최대 자속이 영 점 일사. 하지만 루트 이로 나눴기 때문에 실효치의 전압이 됩니다. 그 다음에 회전수가 천이백 알피엠이야. 천이백. 그래서 실효치의 전압이 몇 볼트? 사백 볼트가 돼요. 그래서 십오 번의 답은 이 번 사백 볼트가 되겠다. 자, 문제 십육 번. 역률 영 점 오. 그 다음에 부하에 삼백오십 킬로와트, 오십 와트 소비하는 동기전동기. 병렬로 접속해요. 역률 개선. 그렇죠. 이 콘덴서의 역률 개선은 이런 식으로 표기하죠. P에 탄젠트 세타 원이 코사인 세타 원분의 사인 세타 원 빼기 코사인 세타 투분의 사인 세타 투입니다. 이 값의 단위는 항상 킬로와트가 돼야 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킬로와트가 원래 삼백오십이라고 했나요? 아, 삼백오십인데 오십 킬로와트를 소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소비하는 전동기니까 부하 삼백오십에서 오십을 소비하면 이때 용량이 삼백이 되겠네요. 삼백.
처음에 역률이 팔십오에서 구십오야. 그럼 영 점 팔오에서 영 점 구오를 빼줘야죠. 그럼 이 값은 어떻게 돼? 일 빼기 영 점 팔오의 제곱이 사인 세타 원이 되고, 이 값은 일 빼기 영 점 구오의 제곱이 사인 세타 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주면 이 값이 약 만 팔십칠 정도 나오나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값은 약 팔십오로 해주면 됩니다. 팔십오. 팔십오 케이브이에이가 된다. 답은 팔십오가 돼요. 팔십오가 된다. 자, 뭐 무효 전력의 단위 케이브이에이알이 되겠다. 답이 팔십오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칠 번. 십칠 번 답은 사 번이 되겠고, 십칠 번은 변압기의 무부하 시험에서 단락 시험으로 구할 수 없는 건 뭐냐? 우리 무부하 시험은 가장 대표적인 게 무부하니까 철손, 뭐 여자 전류 이런 건 무부하야. 근데 여기 단락 시험은 뭐 임피던스 전압이나 그 다음에 동기 와트, 다시 말하면 동손이죠. 동손, 임피던스 와트 이런 것들은 다 단락 시험이 대표적인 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구할 수 없는 것은 우리 절연 내력은 직접 구할 수가 없다. 답이 십칠 번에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팔 번. 삼상 동기 발전기의 단락 곡선을 직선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 일단 단락 생기면은 하나의 전기자 반작용이 커서 감자작용이 일어나요. 감자작용. 감자작용으로 자기 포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선화된다. 그래서 일단은 직선화되는 이유 하면 전기자 반작용 때문에 그렇다. 예, 답이 십팔 번에 일 번이 됩니다. 전기자 반작용으로 인해서 감자작용이 일어나고 자기 포화는 자기 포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직선화가 된다. 자, 문제 십구 번. 동기 발전기의 단락비를 물어봤죠? 일단 단락비는 퍼센트 임피던스분의 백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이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죠. 그럼 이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구합니까? 퍼센트 임피던스.
자, 우리 퍼센트의 임피던스를 구하는 식은 십의 브이제곱, 용량, 용량, 그리고 임피던스가 되죠. 이렇게 임피던스. 이런 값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거의 용량의 단위는 케이브이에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전압도 킬로볼트가 됩니다. 조심. 전압이, 전압이 문제에서 삼 점 삼이면 이 값이 삼 점 삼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P의 용량이 오천입니다. 오천. 그 다음에 제트에스 값은 동기 임피던스가 매상 일 점 팔 옴인가요? 일 점 팔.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퍼센트 임피던스가 되고 약 팔십이 점 육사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넣어봐요. 단락비를 여기다 넣어주면 케이에스는 팔십이 점 육사분의 백 하면은 단락비 케이에스 값이 되겠다. 일 점 이가 나옵니다. 답 몇 번이야? 이 번이야. 자, 문제 이십 번입니다. 동기기의 회전자에 의한 분류가 아닌 건 뭐냐? 이 원통형은, 원통형은 회전자에 의한 분류가 아니라 원동기에 의한 분류형이 됩니다. 그래서 원통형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터빈 발전기야. 터빈 발전기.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 원통형은 회전자에 의한 분류가 아니라, 예, 원동기에 의한 분류가 된다. 자, 이십 번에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칠 년도 이 회 전기기사, 전기기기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